물짱이 커뮤 당일 만선의 꿈을 안고 강릉으로 간다. 2시간 30분에 걸쳐 도착한 이곳은 안목해변이다. 고래왕자가 날 반겨준다. 거부 따위는 없다.
간다.
둠칫, 둠칫, 둠칫. 짜란. 신난다. 뭐지, 다리 사이가 아픈 것 같다. 별 일 없는 녀석. 수호랑과 반다비가 나를 반겨준다. 가까이 다가간다. 강풍 버프 오진다.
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
아유, 단단하네.
아저씨 잉어킹 커뮤 중이다. 아저씨 1호치 잉어킹 등몬하세요. 안목에는 셀러도 있고 피콘도 있고 배고픔도 있다. 바다에서는 역시 피시 스낵이다. 구충제를 부르는 날것의 맛. 현재 시각 오후 4시. 자, 이제 해돋이 보러 정동진 간다. 경치가 좋다. 모두 우우우우 한다. 등골이 오싹하다. 아저씨 저 돈 없어요. 따라오지 마세요. 정동진역에 도착했다. 물짱이 커뮤가 나를 반긴다. 귀여운 녀석. 역변할 시간이다. 슈퍼볼이 떠내려간다.
한 잔은 떠나간 너를 위하여, 한 잔은 너와 나의 영원했던 사랑을 위하여.
뭐지 뭐지 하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로켓단에 피가 끓어오른다. 자비란 없다. 가자, 위대한 항로로. 끝.